안녕하세요. 이준영 교수님 연구실 신태웅 석사과정입니다. 이번에 찍을 강의는요, 간단히 이제 PSIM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찍어보려고 해요. PSIM을 사용 방법에 대해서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서 다시 이제 뭐 복귀도 할 겸 이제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PSIM을 켜시면은 다음과 같은 이제 창이 뜨죠. 뜨면은 이제 뭐 다양한 게 있는데, 일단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게 이제 element 들어가면은 이제 뭐 파워나 control, other, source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통 이 파워 보시면은 이제 RLC, 잠시만요. RLC, 그다음에 스위치, 뭐 transformer, 뭐 magnetic element, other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컨트롤도 있고 뭐 여기 찾아보시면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시뮬레이터에 보시면은 여기 simulator control, 그다음에 run simulation 이 두 가지 보통 저희가 써요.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웬만한 걸 다 있어요. 이제 그라운드, 이제 마우스 포인터가, 잠시만요. 이 마우스 포인터 잘 안 보일 거예요. 하단에 목소리 들어주시고 하단에 보시면은 그라운드, 저항, 그리고 인덕터 쭉쭉쭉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걸로만 간단히 이제 쓰는 것들을 제가 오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buck converter를 한번 모델링 해보는 걸로 진행을 할게요. 일단 입출력 사양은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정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일단은 buck converter를 이제 모델링 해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학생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입력 전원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DC voltage, 위에 거를 볼게요. 위에 element의 파워, 잠시만요. 네, 소스 들어가면은 voltage source DC, DC, 요 DC 모델링이 생겨요. 그리고 나서 또 MOSFET 쓸게요. MOSFET 하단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 하단에 MOSFET이 있는데 위에서 찾아서 한번 써볼게요. 위에서 element 들어와서 뭐 보면은 파워에 스위치죠. 스위치 보면 다이오드, 뭐 MOSFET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 MOSFET 클릭하시면 떠요. 그리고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방향이 바뀌니까 맞춰서 하시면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다이오드 할게요. 뭐 buck converter에 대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책을 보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오드 쓰시고 그 다음에 인덕터 일단 뭐 잘 찾아서 쓰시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 그래서 element 다 있으니까 여기서 찾아서 쓰시면 돼요. 뭐 인덕터 보통 저희는 하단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L, C, L, 인덕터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capacitor, 출력 capacitor 그다음에 출력 저항까지. 저항 같은 경우에는 도트 방향이 크게 의미가 없어요, 사실. 뭐 캡도 도트 방향이 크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모의 실험 상으로는. 실제로는 이제 뭐 필름 캡이냐 전해 캡이냐 이런 것에 따라 다르긴 한데 모의 실험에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인덕터 역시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이게 트랜스포머로 갈 때 좀 상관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와이어들을 연결해 줘야 되는데, 자, 일단 와이어 연결하기 전에 와이어를 먼저 연결해 볼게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유틸리티 바로 아래 여기 와이어 있어요. 와이어 눌러주시고 그려주시면 돼요. 그냥 선 잇기, 선 이어주시면 돼요. 선 이어주시면 되고, 뭐 컨버터 그대로 그 책에 나와 있는 그림 그대로 그려주시면 돼요. 이거 대부분 이 자료들이 공유가 되어 있을 거라서 뭐 그리는 거에 어렵지 않을 텐데 보통 이 부분들은 다들 관심이 없을 것 같고, 잠시만요. 그래도 그러면 이 probe를 볼게요. Probe 하단에 있는 거 쓸게요. 하단에 여기 센터에 보시면 여기 제 지금 여기 마우스 보이시죠? 여기에 이 전압, 그다음에 전압 probe, 전압 두 개가 있고 전류가 있어요. 전류랑 전압이 이게 도트 방향이 중요해요. 도트 방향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도트가 플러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플러스로 설명해야 되나? 이게 도트에서 도트가 아닌 방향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류 probe를 여기다, 전류 probe, 이게 아셔야 되는, 그 전기회로 실험 때 보시면은 전류 probe는 직렬로 보통 연결을 했었고 전압은 병렬로 연결을 했었을 거예요. 저도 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전류 같은 경우에는 직렬로, 전압은 병렬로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도트 맞게, 도트, probe는 도트 방향 탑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하시고 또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간단히 일단 이렇게 그려봤어요. 그럼 buck converter의 기본적인 모델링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만 해놓으면은 분명히 다들 와, 좀 더 알려줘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자, 이제는 값을 세팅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DC, 요 DC부터 설명할게요. DC supply, 요 DC 전압 공급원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amplitude라고 있어요. 몇 볼트인지, 뭐 저는 18볼트라고 할게요, 일단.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디스플레이 체크하시면은 여기 뜹니다. 이렇게 여기 화면이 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저항 뭐 똑같아요. 저항 더블 클릭하시고 뭐 저항 몇 옴 줄 건지, 저항 몇 옴 줄 건지 보시고 전 2옴을 줄게요. 2옴 주고 뭐 capacitor도 역시 여기 커패시턴스 없으면 안 됩니다. 12 마이크로 해야 돼요. 아니 뭐 얘 설계한 값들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인덕터도 역시 0이 아닌 저 같은 경우에 그냥 임의로 360 뭐 마이크로 이렇게 적어볼게요. U라고 쓰면은 이게 마이너스 16승, 10의 마이너스 6승이 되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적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하면 안 돌아가겠죠. 안 돌아가니까 이제 이 스위치를 그 전력전자 공학에 보시면 duty라는 거를 배우잖아요. 우리가 duty가 1일 때는 스위치가 다 열려 있는 거고, duty가 0일 때는 닫혀 있는 거고, duty가 뭐 0.5면은 절반만 열려, 이런 것들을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on/off 스위치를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open loop로 피드백 제어 거는 거는 사실상 지금 제가 설명을 해도 의미가 없고, 오픈 테스트로 간단히 쓸 수 있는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저희는 비교기를 쓸 거예요. comparator를 쓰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쪽에 전압, DC 전압은 달아요. 달고 여기에 삼각파를 달아줍니다. 달아주고 이렇게 연결해줍니다. 이것은 이게 초록선은 보통 제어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빨간 선은 그냥 뭐 와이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항상 다 그라운드를 좀 달아주셔야 돼요. 그라운드를 안 달 때 약간 뜨는 경우를 몇 가지 보실 수가 있는데, 되도록이면은 그라운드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 문제가 이게 스위치 같은 게 on/off를 이제 해줘야 되는데, 비교기만 준다고 해서 이게 on/off가 되는 게 아니라서, 여기 보시면 하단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너무 빨라서 안 보인다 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 probe 왼쪽에 on/off 스위치 컨트롤러라고 있어요. 이거를 보시고 comparator 다음 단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은 on/off 스위치 이후 단은 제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 선으로 뜨지만 그 전까지는 초록선으로 뜨죠. 제어를 하기 때문에 on/off 스위치는 딱히 뭐 값을 넣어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여기 MOSFET 하단 부분으로 들어간다. 이제 on/off를 해준다라는 걸로 보시면 돼요. 그 비교기 이 값은 딱히 넣어줄 거 없고, 이게 중요한 게 이제 전압원, 듀티를 넣어줘야 되는데, 이제 duty라는 게 보시면은 삼각파 먼저 볼게요. 삼각파에서 이게 삼각파를, 자, 잠시만요. 이 open source, open 이 회로도에서 이 회로를 왜 이렇게 쓰는지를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보시면은 기억나실 거예요. 이제 전력전자공학 때 이게 어디서 그림을 지금 마우스로 그려서 잘 그런데 이 duty가 이제 사각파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각파로 이렇게 대략적인 duty가 나오는데 이 duty를 만들려면은 이게 뭐, 아, 이거 지표기구나. 이거 사각파 이렇게 있죠. 근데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보시면 심혈을 기울여서 직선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간단히 직선으로 할게요. 그냥 직선 놓고 직선 놓고. 자, 그래서 이제 삼각파, 그 아까 보시면은 아까 그 보시면서 비교기에 보시면은 비교기 마이너스 단에 삼각파가 발생을 하는데 그 삼각파는 이렇게 다음과 같이 발생을 해요. 이 삼각파가 이제 뭐야, 띄워서 그릴 수가 없네. 삼각파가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이게 제가 대략적으로 그린 거니까 참고만 하는 걸로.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 comparator를, 이 삼각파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상단부에 peak to peak가 있고 frequency가 있고 duty cycle, DC offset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위부터 설명드리면은 이제 볼트 그 전압이 제로, 그러니까 제일 밑에부터 high, peak to peak, high 밑에부터 위 high까지, low부터 high까지 얼마나 되냐. 그다음 frequency는 주파수고 duty cycle은 이 duty가 어떻게 얼마나 발생하느냐. 근데 보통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0.5 다 고정을 하시고 쓰시는 걸 사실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DC offset은 이 DC 전압이 스타트 지점이 어딘가 라고 하는 건데, 보통은 그냥 제가 보편적으로 쓰는 걸, 제가 그냥 편하게 open test를 할 때 쓰는 걸 알려드릴게요. 주파수는 100kHz, 뭐 전 100kHz라고 그냥 임의로 가정을 하고 100kHz에서 peak to peak는 1로 놔요. 그 다음에 duty cycle 0.5로 고정을 시키고 DC를 0으로 바꿔주죠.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 이거 잘 기억해, 일단 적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왜 이렇게 하는지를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이게 삼각파인데 여기서 그 왼쪽에 일단 보시면 여기 어떻게 해야지? 여기 자, peak to peak는 여기 요 밑에부터 여기 peak to peak고 여기 0인 지점을 DC offset이라고 해요.
여기 DC off 지점, 여기가 아까 0이라고 했던 지점, 0이 0이니까 여기 0에 있죠. Peak to peak니까 아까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긴 당연히 1이겠죠. 이거 이해 안 된다 하시면 앞에 거 다시 보시고 하시면 돼요. Duty cycle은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 주기라고 했을 때 이 절반이 있는 포인트를 0.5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1이고, 이해됐나요? 요 전체 삼각형이 1이라고 보시면은 duty cycle은 요 센터 뾰족한 요 꼭대기 요게 어디에 위치해 오느냐 그게 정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기 보시면은 DC 전압 있죠? 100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100이라고 하지 마시고 요거를 요게 이제 들어가는 실제 duty라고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무엇이냐? 여기서 이 DC가 가로로 선을 그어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쭉 그어, 쭉 그어, 쭉 그으면은 예, 예를 들어서 뭐 얘가 뭐 set clear를 여기서 반영을 하죠. 여기서 set, 그 다음에 clear, set, clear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게 이게 제가 지금 너무 이거 급하게 찍어서 지금 준비를 많이 안 해놓고 찍었는데 요거를 이 사각파가 실제 duty라는 거지. 이만큼이 duty라는 거고 말한 대로 여기가 0. 이 삼각파가 0.5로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0.5라고 하면 딱 절반이 나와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duty가 1이고 여기가 1이고 요만큼의 duty는 0.5란 거지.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된다? 그럼 다시 처음부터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설명을 좀 급하게 하느라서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이게 기본적인 거니까 요거는 좀 알고 넘어가시고 다시 이제 올라 넘어가서 그런 원리로 이제 이렇게 open test를 만들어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뮬레이터로 들어가서 시뮬레이션 컨트롤 들어가요. 이 시계 모양 클릭합니다. 여기 time step이라는 게 있어요. Time step이란 게 이 파형이 시작할 때 최소 그 한 단계 스텝이라고 생각하시면 한 단계 스텝. 그러니까 요거를 작게 하면 작게 할수록 0부터 1을 100번으로 쪼개느냐, 0부터 1을 1000개를 쪼개느냐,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0.01 마이크로로 하든 뭐 이렇게 되는데 보통은 저희 쓸 때 그냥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써요. 0.01 마이크로, 뭐 0.02 마이크로, 뭐 작을수록 무조건 좋은 게 아닌 게 분해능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많이 쪼개면 안 좋은 게 오래 걸리고 데이터 용량이 좀 많아져요, 이게. 그래서 이 정도만 잡고 total time은 이거는 좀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제어기를 들어가면은 제어기가 오래 걸리는 것도 있고 그냥 바로 그냥 제어기가 도달해가지고 정상 상태로 steady state로 가느냐, 그게 이거를 반영을 하는데 0.01초 안에 가는 거면은 굳이 길게 할 필요 없어요. 이게 길면은 그만큼 그 시뮬레이션 돌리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어기가 걸리는데 뭐 여러 가지 방향이 있어가지고 오래 걸린다 그러면은 오래 돌리는 거고, 짧게 걸린다 하면은 그냥 짧게 하시면 돼요. 그냥 네, 짧게 하시면 되는 부분이라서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잠시만요. 그런 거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잠시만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저는 이제 0.01로 놓고 time step을 0.02 마이크로 놓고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 보시면 여기 뭐 색깔 있는 거 있죠. 파란 색깔 네잎클로버인지 뭔가 보이는데 요거 동작시키는 거 run. 자, 그 전에 출력 전압들 봐야 되니까 여기 그 show probe value during simulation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이 값들을 조금 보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놓고요. 자, 동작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게 떠요, 이렇게. 지금 뭐 값이 잘못 들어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duty를 저렇게 했구나. 아, 보여준다고. 잠깐만요. Duty를 이거 임의로 잡는 거니까 임의로 잡아볼게요. 네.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이렇게 하단에 이만큼 시간이 뜨고 여기에 떠요. 이렇게. 자, 그럼 이제 sim view가 뜨죠. Sim view가 뜨는데, 자, 보면 이게 I1, I2, I3, V1, VP1, VP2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 안 보이겠다. 아, 이거는, 자, 이건 어떻게 해줘야 되지? 이렇게 sim view가 맞나 이거? 아, sim view. Sim view 지금 보이죠? Sim view. 여기 I1, I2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이걸 제가 이중으로 화면을 띄울 수가 없어서 지금 제 거 기준으로는 V1이 출력 전압이고, I1이 출력 인덕터 전압이에요. 아니, 전류. 출력 인덕터 전류예요. 그래서 요거 눌러줄게요. I1, 여기 출력 인덕터 전류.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죠? 지금 7A로 흐른다. 6점 몇이겠네. 그리고 여기 요 검은 색깔 눌러줘요. 그러면 하단에 또 다른 걸 볼 수 있는 게 보여. 그러면 여기에 V1, 전 출력 전압이니까 이거 볼게요. 출력이 12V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확대하고 싶다 하면은 뭐 요거 쓰시고 이렇게 확대해 주시면은 이게 보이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손으로 바꾸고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또 뜨죠.
이걸로 이거 한번 다 써보세요. 써보면은 이거 알 텐데 이거 보면 V1은 출력 전압이니까 이 capacitor ripple이 보이는 거죠. Capacitor ripple. 자, 그리고 우리 전력전자공학도 배웠잖아요. 이게 전류가 이렇게 전류 리플이 생긴다고 삼각파로 기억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파형이 어떻게 흐르는지 그리고 평균값이 얼마인지를 볼 수가 있어요. 뭐 일단 이 정도로 하면은 뭐 크게 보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이 정도에서 뭐 이 정도면은 기본적인 동작 사양을 알 것 같으니까 이제 뭐 강의는 이 정도로 진행을 하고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네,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